역시 예상대로인가. 구원자에게 정령 수준의 생명력을 부여하려면 심각한 부작용을 감수해야만 한다는 결론밖에 나오지 않아. 정말 방법이 없나? 정말로?
개인적인 고민 상담으로 조앤이 우리를 부르다니 별일이네. 아, 바이스님은 여기 단말기로 보고 계셔. 오늘은 음성통신이 어려우시다네.
구원자와 관련된 일은 바이스님께 보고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특히나 작전 수행에 영향이 있다면 더더욱 말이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구원자가 신체 개조를 바라고 있어. 구원자에게 정령과 유사한 생명력을 부여하는 것. 이를 위한 이론은 확립됐어. 하지만 너무나도 많은 리스크가 존재해. 지금은 전쟁 중이니 한시가 급한 상황이란 건 알아. 의사로서 그에게 생명력을 부여하는 시술만큼은 반드시 성공시킬 자신은 있어. 다만 그로 인해 그가 잃게 될 것이 너무 많아.
예를 들자면?
구원자의 신체 구조 전체를 변화시키는 것이다 보니 자연스레 그의 신경을 건드리게 돼. 그가 정령술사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필요한 초상 능력, 이를 제어하는 초감각 제어기관. 그 기관을 최우선시해서 수술을 집도한다면 뇌의 다른 부분이 손상될 가능성이 높아. 높은 확률로 다른 감각의 손실이 발생하겠지. 얼마나 어디까지 심하게 손상될지 몰라. 청각, 시각, 촉각, 아니면 우리가 상정하지 못한 다른 문제가 생길지도.
가셨군. 바이스님의 말도 일리가 있지만 의사인 너는 분명 다르게 생각하겠지. 너는 우리 중 그 누구보다도 많이 생명과 죽음을 접했으니까.
모든 감각을 잃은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로 살아있는 것일까? 행복해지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싸우는 것일 텐데.
음, 너는 정말로 구원자를 좋아하는구나.
뭐?
단순히 의사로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거라면 구원자에게 리스크를 설명하는 걸로 이미 충분해. 하지만 너는 그러기 전에 먼저 나와 바이스님을 불렀어. 평소에 너를 생각하면 지극히 비효율적이고 비이성적인 행동이야. 왜냐면 사실 이 일은 굳이 우리한테 상담할 필요도 없으니까. 그러니 네가 굳이 바쁜 우리를 부른 이유는 사실 단 하나야. 불안하니까. 확신이 필요했던 거지. 너는 두려운 거야. 구원자가 이 위험한 기회를 감수하는 게. 그리고 그 결과 그가 불행해지는 게. 왜냐면 너는 이미 그를 향해 사적인 감정을 품고 있으니까. 바이스님처럼 단순 확률과 숫자로 이 상황을 볼 수 없는 거지.
나는 그런... 그런 식으로 생각한 건
구원자가 정말 어떻게 해서든 우리들 정령처럼 되고 싶다고 한다면 그야 어쩔 수 없는 일이겠지만. 그래도 한번 설득해보는 건 괜찮지 않겠어? 이렇게 위험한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걱정된다고. 의사가 아닌 조앤 너 개인으로서 말이야.
응. 정말 그래도 되는 걸까? 뭐가 옳은 건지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다. 내가 어색하게 느끼고 있는 이 위화감의 정체도.
내가 구원자를 좋아한다고? 구원자를 향해 호감을 품고 있는 건 사실이다. 하지만 그게 르네가 생각하는 정도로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의식하고 나니 이상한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야. 분명 내가 처음에 이 의뢰를 받은 건 이 에덴의 구원자를 걱정해서였지만 연구가 진행되면서 그를 더 알게 되면서 그 자체를 걱정하게 됐어. 쓸데없이 다정하고 쓸데없이 진지한 그가 상처받는 걸 원하지 않아. 그가 너무나도 오래 살아버린 정령처럼 피폐해진 상태로 몸도 마음도 너덜너덜해진 채로 허무한 표정을 짓게 되는 걸 보고 싶지 않아. 아, 그렇구나. 나 무의식적으로 이 싸움이 끝난 후에도 그의 곁에 있을 거라 생각했구나. <laughs> 그래, 그런 거였구나. 나 그래서 더 구원자를 신경 쓴 거였구나. 너무나도 당연하게 그를 계속 지켜볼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가 피폐해져가는 모습을 보면 나도 상처받으니까. 이를 어쩐담. 나 정말로 구원자를 특별하게 여기고 있는 거였어.